홍콩 오픈의 5일차까지 종료가 되었습니다. 4일차 여자복식 선수단이 전원 8강에 진출하는 좋은 소식과 함께 남자복식의 강민혁 서승재조도 순항하던 홍콩 오픈 5일차에는 여자복식 두 팀과 남자복식 강민혁 서승재조의 4강전이 치러졌는데요. 어떤 결과가 있었는지 지금부터 같이 알아보시죠. 남자 복식의 강민혁 서승재조가 대만의 새로운 복식조합을 꺾고 결승에 진출했습니다. 올림픽 2연패에 빛나는 왕치린 선수와 2002년생의 신예 선수의 조합은 호흡을 맞춘 지 얼마 되지 않았음에도 상당한 수준의 팀워크를 보였는데요. 대한민국의 강민혁 서승재조가 좋은 모습으로 승리한 가운데 올림픽 2연패라는 금자탑을 쌓아내고 과감하게 조합을 해체한 뒤 여유있게 신예를 키워내며 세대교체를 준비하는 모습이 내심 부러웠습니다. 무튼 결승에 진출한 강민혁 서승재조, 다음 상대는 인도네시아의 랭킹 22위 복식조입니다. 랭킹이 크게 높진 않지만 남자 복식 최강국인 인도네시아의 경험 많은 중견급 선수들인 이들은 자국의 선후배들을 모두 꺾고 결승에 진출했네요. 강민혁 서승재조와의 전적은 1대0, 2022년도 전적이기에 크게 의미를 두긴 어렵겠네요. 코리아 오픈에 이어 2연속으로 월드투어 결승에 진출한 강민혁 서승재조, 우승으로 기세를 올려 다가올 빅 이벤트인 차이나 오픈을 기분 좋게 준비할 수 있을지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두 팀이 진출해 있던 여자 복식의 4강전은 모두 탈락이라는 마음 아픈 소식입니다. 세계 최고 수준의 선수들을 만나 결승의 길목에서 진검승부를 펼친 여자 복식 선수단 모두가 파이널 게임까지 가는 초접전을 펼쳤지만 후반 막판 집중력 차이에서 승부가 갈리며 결승 티켓을 획득하는 데 실패하고 말았습니다. 특히 이소희 백하나조는 코리아 오픈에 이어 탄티나조에게만 2연속 패배하는 등 지속적으로 약세를 보이고 있어 우려가 되는 상황인데요. 올림픽을 기점으로 약간 내리막에 서 있는 대한민국 여자 복식, 다음 대회인 차이나 오픈에서 화려하게 부활해보길 기대해봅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강민혁 서승재조의 결승전은 오후 4시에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선수들에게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추석 연휴 잘 보내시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